네, 여기는 <clears throat> 스타렉스 리무진 위 천장 벽 쪽을 철거를 일단 했고요. 아, 아직 반대편은 못했습니다. 반대편 철거하고, 어, 다음 이제 반대편을 철거를 해야 되겠죠. 자, 이제 뒤쪽 내부 바퀴 쪽이죠. 바퀴 쪽에 자, 단열 작업 대충 하고, 자, 이제 다시 원, 원 상태를 조립을 할 예정입니다. 음. 이쪽 그 슬라이딩 문을 여는데 요 껍데기를, 껍데기를 띄는데, 이 먼저 이 운전 저기 뭐야 이 도어를 슬라이딩 그 문 이 도어를 어 먼저 뽑아야 됩니다. 요거 뽑을 때 이걸 제가 혼자 찍어서 지금 뭐라고 설명하기가 좀 그런데, 음, 요, 요쪽 사이 요 잡아 당기면 요 사이 있죠, 요 사이, 요 사이에다가 어, 그 목장갑, 목장갑을 어, 요런 식으로 이렇게 껴서 어, 양쪽으로, 양쪽으로 왔다 갔다 갔다 흔들면, 어, 흔들다가 딱 걸리는 느낌이 올 거예요. 그럼 걸렸을 때 탁 잡아 당기면 안에 있는 핀이, 핀이 빠져나옵니다. 그래서 그러고 나서, 어, 그 핀을, 어, 잘 보관을 하셔야 돼요. 어, 여기 이게 빼놓은 건데, 요렇게 보, 요렇게 보시면, 어, 요 안에 핀이 있죠? 요거 핀이 걸려서 빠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낄 때는 그대로 그냥 요대로 그냥 갖다 맞춰 딱 밀어 끼면 됩니다. 아, 그러면 뭐 간단하고, 낄 때, 에, 요 도와 요 잠그는 거 고리 잘 끼시고, 음, 거기에 맞춰서, 어, 잘 끼면 됩니다. 요 핀 빼는 게 조금 아마 애먹을 수 있어요. 저는 한 번은, 한 번은 그냥 뭐 한, 한 삼십 초 안에 뺐는데, 두 번째는 한 오 분 정도? 한 이, 삼 분, 한, 하여튼 이, 삼 분 정도 씨름하다가 뽑았습니다.
아유, 일단은 뭐 안에다가 매트 폼 대고, 어, 매, 어, 단열 매트, 단열 매트 좀 댔고, 요거를 갖다 대고, 그리고 바깥에는, 어, 피폼을 붙여서, 어, 마무리를 좀 했습니다. 음, 천장하고, 천장은 지금, 어, 단열 매트만 붙인 상태고요. 저렇게 중간에 이제 피폼을 좀, 어, 붙일 예정입니다. 아이고, 이 옆문 이제 뜯어 놓은 거고, 아, 이쪽엔 또 에어컨이 또 별도로 또 하나 설치돼 있어서, 음, 조금 힘들긴 했네요. 슬슬 이제 단열 마무리를 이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휴일이 적용되다가 이천이십일 년 팔월부터 폭이 넓어져서 삼일절, 광복절, 개천절, 한글날도 대체 공휴일 적용 대상이 되었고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부처님 오신 날과 성탄절도 대상이 되었답니다.
아휴, 오늘 개천절날 단열재 붙이는데 아주 목이 꺾여 갖고 너무 힘드네요. 아, 단열재를 자 맞아 붙여보겠습니다.
이 제도가
드디어 일 열 시트, 이 열 시트를 제외하고 다 뜯었습니다. 옆에 이 리무진은 뒤에 에어컨이 또 별도로 하나 들어있고요. 아, 천장, 아, 싹 뜯었네요. 아, 이 윈, 문이 하나 남았습니다. 아, 일주일 만에 철거했습니다. 여기는 모니터가 있던 자리를 뜯었습니다. 이 천장을 아, 혼자서 힘들게 뜯었습니다. 천장 뜯기가 제일, 혼자서 하기가 제일 힘드네요. 아이고, 사천육백만 원짜리 리무진이 천장 <laughs> 허무하네요.